자, 오늘 수업은 존재와 반의지의 평면 세계 두 번째 시간이 되겠다. 통합사유 철학 강의 수평적 평면 세계를 공부하겠다. 세상일의 원리와 근원을 평면 세계의 분석을 통해서, 사유를 통해서 세상일의 원리와 근원을 밝혀보도록 하자. 존재와 반의지의 평면 세계는 도형으로 나타내면 존재와 반존재가 이루는 이쪽 수평적 평면 말한다. 여기서 일, 이는 뭐 존재의 강도, 존재의 깊이가 되겠다. 이 평면 세계의 깊이, 평면 세계의 깊이를 말한다. 자, 그러면 존재와 반의지의 평면 세계 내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 우리는 여기서 신은 존재하는가라는 의문을 갖는다. 신은 존재할까? 신의 존재는 완전성을 기초로 한 존재론적 증명. 신은 몇 가지 방법으로 존재, 그 존재를 증명하고 있다. 그 근원성에 기초를 한 우주론적 증명, 우연성의, 우연성을 기초로, 기초로 한 목적론적 증명, 그 다음에 가능성에 기초로 한, 가능성을 기초로 한 인식론적 증명. 이 네 가지 방법으로 음, 신은 증명되고 있다. 이와 같은 신의 존재 증명은 좀 복잡하니까 어, 다른 시간에 다시 공부하기로 하고, 일단 이런 증명 방법이 있다는 것만 알고 넘어가자. 여기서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모두 긍정적 대답으로 끝을 맺는다. 신은 존재하는 것으로 결론 내릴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러나 존재론적 증명은 완전성의, 존-, 완전성의 존재, 부정의 모순성을 그 근거로 내세우지만 부정이 모순된다는 가정이 긍정의 의미로 사유되는 논리적 논쟁 부분이 포함되어 있으며, 자, 우주론적 증명은 지금 각각 증명 방법에 대한 허점을 얘기하고 있다. 우주론적 증명은 인과의 근원으로서 신을 가정하였으나 인과는 순환 가능성이 있으므로 또한 논리적 논쟁에서 자유롭지 못하다.
목적론적 증명은 우연성의 부정을 부정으로 신을 증명하였으나 그 개연성 및 일반성의 논쟁의 여지가 있고, 인식론의 증명은 우리가 신을 인식할 수 있으므로 존재하는 것으로 사유하지만 인식함으로 존재한다는 것은 그 가능성은 인정되지만 믿음을 전제로 하지 않으면 쉽게 인정될 수는 있는 여러 가지 단점이 있다. 여러 가지 제한이 있는 거지. 근데 그런 제한을 극복하게 되면 신은 존재하는 것을 증명되고 있다. 그러면 사유공간 세계 구성에 의한 신의 존재 증명은 가능할 것인가 시도해본다. 그러면 사유공간 세계 구성을 통해서 신의 존재 증명은 가능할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신은 반의지의 세계를 전환시켜 의지와 존재의 세계로 구성하도록 하는 매개자이다. 음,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지? 우리가 하지 않는, 할 수 없는 반의지의 세계를 할 수 있는 그런 세계로 전환하도록 하는 매개자가 신이라고 했었다. 그런데 이미 의지와 존재의 세계에서 사유하였듯이 의지와 존재의 세계는 독립적으로 각각 구성 가능하다. 그러므로 반의지의 의지화가 사유 가능하다면 동일한 역할을 하는 신의 존재는 사유 속에서 존재 가능하다. 반의지의 의지화가 사유 가능하다면 동일한 역할을 하는 신의 존재는 사유세계 속에서 존재 가능하다. 우주를 하나의 존재로 사유한다. 예를 들면 이런 거다. 반의지의 의지화는 임의 적용에 의해 성취 가능하다. 이때의 작용은 총체적 힘을 의미한다. 우주를 구성하는 힘의 본질은 핵력, 전자기력, 중력만으로 구성되어 있다. 물리학적 기본 세 가지 힘이지. 우주는 힘을 기본으로 구성된다는 사실은 자명하다. 또한 우주의 크기는 무한하므로 우주는 무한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유추 가능하다. 무한의 힘을 소유하고 있는 우주는 반의지의 의지화를 무한히 진행시킬 수 있다. 그러므로 우주는 바로 무한한 힘을 가지고 반의지의 의지화를 이룩할 수 있는 사유의 대상, 신이며 신의 속성을 가지며, 신이라는, 신이라는 얘기는 신의 속성을 가진다는 얘기겠지. 우주의 무한성으로부터 신의 무한성이 간접 증명된다. 이로부터 인간을 포함한 생물, 무생물, 행성, 항성 등 우주 속 대체는 모두 신의 일부분이다. 신은 무한성의 본질로 인해서 존재화 또는 실체화 불가능하며, 무한성이 있기 때문에 실체화 될 수 없지. 사유를 통해서만 인식할 수 있다. 신이 존재화되면 무한성의 본질이 파괴되어 더 이상 신의 본질을 보유하지 못한다. 즉 신은, 신은 사유를 통해 인식되는 것이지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음, 신의 존재는 사유를 통해서 인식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신의 존재에 대한 정의는 신은 무한성의 본질을 가진 인식되는 대상이며 우주 속 모든 존재는 신의 일부분을 구성한다로 고찰된다. 자, 이게 신의 존재에 대한 정의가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읽어볼게. 신의 존재에 대한 정의는 신은 무한성의 본질을 가진 인식되는 대상이며 우주 속 모든 존재는 신의 일부분을 구성한다로 고찰된다. 존재의 정의가 무한성을 본질로 하는 무한자까지를 포함한다면 신은 존재한다. 신의 존재 증명 또한 제한적 무한성 특성을 가진 매개가 신이라 가정하면 신의 사유를 통한, 신은 사유를 통한 인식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존재하는 대상일 수도 있다. 자, 신의, 신의 가변성이라고 한다. 자, 이해가 안 되면 음, 다시 앞으로 돌려서 선생님 강의 한번 앞으로 돌려서 반복해서 한번 들어보자. 신은 사유를 통한 인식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존재하는 대상이 될 수도 있다. 신의 가변성을 말한다. 우리는 반의지의 존재화를 사유하면서 신을 사유하였다. 그치? 신이 반의지를 의지화시켜주기 때문에 역으로 존재의 반의지화를 통해서 존재의 반의지화를 통해서 신의 탄생과 대비되는 또 다른 존재와 반의지 평면 세계를 사유, 사유한다. 이번에는 존재의 반의지화를 말한다. 인간 일반은 일정 현상 또는 표상을 의지화시킴으로써, 반의지화시킴으로써 의지의 분열을, 분열을 경험한다. 음, <clears throat> 의지의 분열을 하면서 몇 번 얘기했던 거지. 일정 현상 또는 표상을 반의지화함으로써 의지가 분열되는 거야. 의지하지 할 수 없고 하지 않는 상태지. 의지작용으로서 인식 가능한 현상 또는 표상을 의지작용으로서 인식 가능한 현상 또는 표상을 상을 이와 같이 반의지화시키는 원인은 우리 인간의 태생적 무력함에 기인한다. 우리 인간은 무력하기 때문에 반의지 이 세계에 빠지기 쉬운 거야. 인간은 너무나도 많은 무력화 요인에 의해 거의 대부분, 대부분의 현상 또는 표상을 반의지화시킨다. 그렇겠지. 음. 우리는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대부분이지. 인간의 의지작용은 점차 축소되고 있으며 이는 오래지 않아 인류가 해결하기 어려운 결과를 초래할지도 모른다. 존재의 반의지화 작용은 이제 인류가 맞이하는 최대의 적으로 머지않아 공포스러운 모습을 보낼 것이다. 음, 인간의 무력감, 이런 것들이 또 다른 모습, 또 다른 모습으로 인간을 파멸하게 될 것이다. 자신의 존재가 반의지화되면 두려움이 극복된다. 두려움은 존재에 대한 의지에 위험을 느낄 때 현실되기 때문이다. 그렇겠지? 이 반, 반의지화는 두려움 극복을 위해 시도하는 심리학적 치료 과정이 될 수도 있고, 이에 극단적 경향을 가진 자는 인간 본성적 선에 반하는 반도덕적 존재가 될 수도 있다. 어, 우리 공포스러운 모습이 바로 반도덕적 존재를 의미한다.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만 더 읽어볼게. 잘 들어봐. 음, 자신의 존재가 반의지화되면 두려움은 극복된다. 두려움은 존재에 대한 의지의 위협을, 위험을 느낄 때 현실되기 때문이다. 이 반의지화는 두려움 극복을 위해 시도하는 심리학적 치료 과정이 될 수도 있고, 이 반의지 방법은, 반의지화 방법은 이에 극단적 경향을 가지는 자는 인간 본성적 선에 반하는 반도덕적 존재가 될 수도 있다. 어떤 의지는 도덕적 세상을 만든다고 했었지. 그러니까 반의지적 존재가 되면 반도덕적 존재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존재와 반의지의 평면에 있을 때 반의지적 요소, 반의지적 요소가 자기가 스스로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음, 의지화하지 못하는 의지 속에 숨어버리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범죄도 일어나고, 범죄를 일으키면서 그것에 대한 죄의식을 못, 못 느끼는 그런 엄청난 불행한 평면이 될 수도 있다. 자, 오늘 수업은 의지와 반의지의 평면 세계, 의지와 반의지의 평면 세계 두 번째 시간 마무리 지었다. 의지와 반의지의 평면 세계가 우리 삶에서 어떤 원리로서 작용하고 어떤 근원으로 작용하는지 알아봤는데, 음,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더 자세한 내용들은 다른 다음 기회에 통합사유철학 강의, 지금은 개략, 개론만 얘기하고 구체 심화 과정은 따로 있으니까 나중에 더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 어, 존재와 반의지의 평면세계 두 번째 시간으로 존재와 평면세계를 마쳤다. 자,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존재, 세 번째 평면세계, 세 번째 평면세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